나라가 안 하니, 나라도 한다. 수면건강연구소의 캠페인입니다. 꿀잠TV에서는, 어, 코구리 무업의 어, 한 일곱 가지 정도에 대한 원인에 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사실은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는 저희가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기 좋게 3분에서 5분 사이로 잘라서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지난 시간에 만, 음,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골격적인 문제에 관해서도 아마 여러 번에 걸쳐서 보셨을 텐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저희가 두 번째 원인 갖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또이것도좀 보시기 좋도록 3분에서 5분 사이로 어, 편집을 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롱타임도 지금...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롱타임도 또 같이 유튜브에다가 올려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문제? 어 자나깨나 혀조심 조심하기 <laughs> 네. 불조심도 있는데요. 네네네 자나깨나 혀조심 네네네 네. 아 우리가 보통 깨어있을 때왜 혀조심을 하죠? 이 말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남도 죽이고 나도 죽이고 이게 이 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밤에 잘 때는요 음. 남은 안 죽여요? 지만 죽일 수 있어요. 아니 옆에서 그 들어서 아, 아 소리로 죽여버리는 거나 그렇죠. <laughs> 아 죽을 때까지 시끄럽게. <laughs> 어, 그렇네요. 자 오늘은 혀 얘기를 하는데. 네 여러분 혀, 혀입니다. 혀, 혀가 하는 일이 음. 뭐가 있을까요? 혀 음, 일단 맛을 보고요. 그렇죠. 음. 음, 맛을 보고 음. 말을 하죠. 말을 하게 하죠. 예, 네, 그렇습니다. 발음을 할때 혀가 없으면 우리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혀가 안 움직이면 발음이 안 되어지니까요. 네. 악어가 혀가 없는 거 아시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아 그는 혀가 없어요. 아. 뱀도 혀가 이렇게 있는데, 어. 악어는 혀가 없어요. 어. 음. 오늘 처음 듣는 거 맞네. <laughs> <laughs> 어. 악어새는 그러면 어디에 있는 걸 쪼아 먹는 거예요? 이빨 사이에 있는 거죠. 아 저는 음. 혀가 없다 그러셔서 그래서 어. 악어새가 있는 거예요. 음. 혀가 없기 이렇게, 때문에 이렇게 청소도 하고 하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예. 어떻든 그렇죠. 자. 음. 마음을 하고 음. 또 하나가 음식을 씹을 때 음. 삼키는 때 혀가 없으면안 음. 삼켜져요. 말아서 넘겨주는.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진공 상태를 만들어서 이걸 꿀떡 넘겨주는 그러니까요. 역할을. 입천장이 내려오고 음. 혀가 딱 올라붙어서 촥 음. 내려주는 음. 그렇죠. 역할을 네. 하죠. 그렇죠. 또 하나는 씹을 때. 음. 입 치아 이게 어금니에다가 음식물을 여기다 얹어주고 이렇게 얹어주고. 얹어주는 역할을 하죠. 아, 그렇네요. 그렇네. 잠시도 쉬지 않고 계속 해야지, 만약에 혀를 가만히 놔두고 씹어보세요. 그러면, 다 쓰러져, 그러니까 흘러내려가는 그렇죠. 바퀴가 나요. 이게 씹어지질 않아요. 아, 그렇네요. 네. 혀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또 뭐가 있죠? 음. 또 뭐가 있어요? 메롱 메롱? 아, 뭐, 그것도. 있 <laughs> 네. 근데 책볼 때. <laughs> 네. 돈, 이것도, 되게 네 <laughs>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예. 맞아요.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체포들이가안 넘어가면 못익잖아요 네. 네. 아, 나는 이제 음. 키스를 하는데 또 상대방의 음. 이 뭔가를 맛을 음. 보면서 <laughs> 19금이에요? 아, 19금은 아니가 아. 13금? 네. 어린아이들이 네. 그 구강기라고 할때 음. 모든 사물을 다 입에다 집어넣고 혀로 뭔가, 확인을 하죠. 뭔가 맛을 보고 그렇죠. 이렇게 사물을 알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이 키스의 과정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음, 음, 해요. 음. 이 사람을 음. 아는 음. 어, 어떤 음. 그 동작이 음. 에로틱하게 좀 변하지 않을까. 았 음. 그리고 또 하는 음. 그 하면서 뭔가 그이 호르몬의 교환도 음. 한다고 들었고요. 그렇죠, 어쨌든 음. 혀가 하는 일이 따지고 보면 음. 굉장히 많아요. 많은 해요. 그러니까 혀는 잠시도 쉬지 않아요. 어, 지금도 그렇네요? 우리가 하면서 음. 혀가 쉬나요? 그렇죠. 예, 말을 하면서. 언제, 언제 무슨 움직이고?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혀는 네. 항상 긴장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 잠을 잘 때는 음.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하나도 안 해요. 음. 음. 잠이 잠이 딱 들어가는 순간에 음식을 먹을지도 않고 말을 하지도 않고 키스를 하지도 않고 뭔가. 뭐, 씹지도 않고, 가끔 한 번씩, 한 번, 이렇게, 침을 삼키는, 다거나, 뭐, 음, 그 정도, 음, 음, 어쨌든 한 번씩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음. 그런 거 말고는 안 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혀가, 이제, 낮 동안에 너무 힘들게 일을 했으니까 음. 쉬어야죠. 음. 그래서 혀가, 아, 여기가 이, 이 구강이면, 혀가 음. 이러고, 항상 <laughs> 얘기를 음. 무슨 일을 하 말할 혀가? 때도 움직이고. 자려고 이렇게 누웠어요. 네. 아, 그렇죠. 힘들다. 자려면 자려면 이렇게 되니까요. 아, 그죠? 힘들다 하면 서 이렇게 쓱 처져. 예. 그러면서 음. 이 숨길이 여기 음. 뒤에 이렇게 있잖아. 그렇죠. 누구는 예, 이렇게 숨길 있죠. 이렇게 혀가 좀쳐져도이 음. 나머지 길로 숨 쉬는데 음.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음. 어떤 사람은 기도가 아까 좀전 시간 얘기했던, 지 네. 시간에 얘기했던. 음. 그 기도가 음. 이렇게 확보되지 않고 이렇게 좁은 사람들은 음. 이렇게 내려서 이만큼만 막어도 음. 틈이 조금밖에 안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되게 음. 아, 호흡 장애, 호흡 곤란이 음. 생기는 게 음. 이제 그런 기도가 원래 어느 정도냐에 음. 따라서도 다르고 음. 혀가 이만큼 처진 사람 있고 이만큼 처진 있고, 왕창 처진 사람들 그렇죠. 예. 혀가 처진 정도에 따라서 다르고 음. 음. 근데 이 혀가 음, 음. 큰 사람, 두꺼운 사람 긴 사람, 음. 얇은 사람, 작은 사람 뭐 별별 다 있겠죠 형태가 네. 다 있죠 눈큰 사람이 있고 그렇죠. 코큰 사람이 있듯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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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도 마찬가지라는 그렇겠죠. 거죠 타고나기를 그렇게 음. 타고나기도 음. 하고 음. 그래서 혀를 보면 음. 아이 사람이 숨을 잘 쉬겠다 음. 잠잘 때 음. 코를 골겠다 안 골겠다 음. 이게 음. 어느 정도 음. 구별이 되더라는 거죠 그 제가 궁금한 게 소장님 그 어떤 사람은 입안이 작은 사람이 있고 네. 어떤 사람은 입안이 큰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입안이 큰 사람은 혀도 커야 되는 거 아닐까요? 또 입안이 작은 사람은 혀도 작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입안은 작은데 혀가 크고 두꺼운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 얼굴이 크다고 해도 눈이 크진 않죠. 아, 그렇군요. <laughs> 맞아요. 예. 네. 역시 뭐, 비유에, 비유에는. 예. 좀 봐봐요. 이렇게 예. 얼굴이 큰데, 눈 사이즈 재볼까요? 아이고, 내가 그은것 그렇죠. 같아. 그렇죠. 우리 저기 김태희 씨 같은 경우는 얼굴이 요만한데 눈 이만하고 아. 코도 이만하고 이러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 현은 음. 음. 갇혀있어요. 이 구강에. 네. 이 담벼락에 딱 갇혀 있는데 이담에 매끈하지 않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담벼락이 이 치아라고 하는. 이 담벼락. 치아, 예예예. 예, 예. 그래서 좁은지 안 좁은지는 어떻게 하느냐. 네. 어, 해볼세요 했을 때이혀 네. 테두리에 네. 이 이빨 자국이 콱콱콱 찍혀 있는 정도가 아. 심한 사람이 있고 아. 덜 심한 사람이고 안심뭐안 찍혀 있는 사람 있단 말이죠. 아. 그의 자국, 이 치아 자국이 클수록 음. 깊을수록 진할수록. 음. 구강에 비해서 혀가 크다는 거고 음. 혀에 비해서 구강이 작다는 거죠. 아, 음. 여러분 지금 당장 거울을 어, 한번 어? 보시고요. 자기의 혀를 이렇게 내 보시면 여기 혀. 혀를 힘 주면 은잘 표시가 안 나고 그냥 음. 가볍게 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면 이 혀의 가장자리가 네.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불퉁 음. 이렇게 이 울퉁불퉁의 정도에 따라서. 내 혀의 크기가 내 구강에 맞느냐 안 맞느냐를 알수 그렇죠. 있다는 얘기신 거잖아요. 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발을 내발 사이즈에 맞춰서 해야 편안한데 음, 음. 작은 신발 신고 억지로 우겨 넣으면 혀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내 어, 입은 작고 또이 숨길 기도도 어, 작은데 혀가 크다라고 하면. 이렇게 누웠을 때 실려고 하는 혀가 처지면서 늘어지면서 그렇죠. 뒤로 넘어가니까 더 기도를 좁게 하는 거군요. 옆으로 자면 코골이가 좋아져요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음. 혀가 뒤로 처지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처지니까 그렇죠. 옆으로 누는게좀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코골이 무비 분들이 똑바로 못 자. 옆으로 자라고 하는 그 거예요. 자꾸 옆으로 자고, 어, 예. 려고 예. 그거 더 심하면 이제 엎드려 자, 이제 혀가 밑으로 처지라고 <laughs> 아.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숨 쉬려고 하는 본능적인 행동이거든요. 그런데, 아. 그렇게 자면 또 이제 골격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네. 이 골격은 이제 백년을 써야 되는데, 백년 음. 쓰려면 얼마나 아끼고, 잘, 이게 관리를 잘 관리를 해야죠. 잘 해야 네, 네. 그숨 쉬는 문제 때문에, 네. 어, 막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하면 허리가 고장나고, 골반이 아, 틀어지고, 네. 이제, 이제 50 넘어, 60 넘어가면 이제 거의, 음. 이제. 아프다 소를 그냥 입에다 달고 살아야죠. 힘들게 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이게 기도가 이 혀로 인해서 좁아져서 또 그거를 본능적으로 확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옆으로 누워 자게 되고 옆으로 네. 누워 자면 어깨가 또 이렇게 눌려서 네. 어깨가 끼고, 고개가 꺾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헐, 척추가 휘고 골반이 틀어지고 그렇죠. 골반도 휘고 허리도 그래서 아프고 걷는 사람들을 이제 거 뒤에서 딱 보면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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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사람들 같아요. <laughs> 골반이 어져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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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형이 안 잡고 맞맞은 채로 걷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대부분 그런 분들이 음. 보면 옆으로 많이 자더라고요. 음. 또 어, 많은 여성분들이 나는 똑바로 자기가 힘들어요 하는 음, 사람들이 있어요. 음. 왜 그럴까요? 그게 숨 쉬는 거하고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목에 문제가 있어요. 음. 목이, 척추가, 음. 아, 경추가 제대로 음. 어, 위치가 안 되면 음. 이렇게 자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평가 기도를 막으면 숨 쉬기가 불편해. 음. 에라 모르겠다. 옆으로 자는 음. 거야. 그래서 목과, 이 목이 음. 엄청 중요한 게 뒷목, 앞목, 목구멍. 이 목만큼 중요한 게어디있어요 그래서 소장님들. 장사도 길목이잖아요? 맞아요. 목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소장님은 항상 목과 숨. 이 얘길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네. 목숨을 살려야 돼요. 네. 그 목숨을 살리는데 이 지대한 영향을 주는 것이 혀. 음. 네. 근데 이제 이제 혀가 이렇게 커서 코골이 무업이 심하신 분들은 그럼 어떻게 병원에서는 어떻게 혀를 잘라버리는 방법이아 진짜요? 혀를 음, 잘라요? 음, 혀를 댕강 자를 수는 없으니까. 네. 혀 혀가 이렇게 있으면은 네. 여기를 쪼개요. 반을 갈라요? 아니 완전 가리진 않고요. 네. 이렇게, 그 저기 어, 포트 아니 뭐라고죠? 그 어쨌든 이만큼 쫙 점이요 점이요. 칼집을 살짝? 넣은 다음에 네. 그다음에 옆에를 이렇게 도려내요 이렇게 이렇게 도려내요. 그래서 여기를 이만큼 이제 잘라내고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혀가 이만한 게 이렇게 작아지죠. 아니 근데 잠... 이게 작아졌어요. 작아졌어요. 그, 그 이렇게 뒤로 처지는 거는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크기가 조금 작아졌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무게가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무게는 조금 줄어들겠지만. 중력의 영향도 있고 그다음에 혀 뒤쪽을 잘라내니까 앞쪽이 뒤쪽을... 아니고. 앞쪽은 되게 기능이 많아요. 그 맛을 봐야. 다섯 가지 맛이 이쪽에서 어, 다 있잖아요. 그 뒤쪽은 별로 이렇게 어, 그렇죠. 그나마. 에, 에. 그러니까 네. 뒤쪽을 이제 희생시키는데 넘어가는 음. 그 뒤쪽을 넘, 넘어갔을 때 여기가 이렇게 두툼했던 게 얇아지면 네, 좀아 그런데 소장님 혀도 근육이잖아요. 네. 그게 잘라내면 이제 다 이제 코구리 무업을 안 하나요 이제 이제 잘라냈으니 아니. 근데. 예. 이거를 왕창 잘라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왕창 잘라내겠어요. 약간 조금 이제 잘라내는 거죠. 네. 예. 근데. 저는 이제, 코골이나 무흡은 음. 하루에 3분의 1, 4분의 1 해요. 그리고. 잠잘 어, 때만 잠자는, 하는 거잠자는 내내 100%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은, 한뭐 5분의 1, 뭐 10분의 1, 네. 그 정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나머지 네. 어, 10분의 9, 90%, 네, 응? 네. 80%는 음. 혀가 잘라진 채로, 혀가 부족한 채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부작용은? 어떻게 나올지 예측을 어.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일단은 저는 어. 수술은 폭력이다. 그러니까 폭력이 필요한 때도 있지만. B <laughs> 해주세요. B. 폭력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가끔. 언제 폭력이 필요해요? 사랑해, 매 이런 거. 아, 그거는 폭력이라고 할순 없고. 가끔 이제 정말 말말안 되고 음. 막말 정말. 내가 미친놈 몽둥이야야기다 말도 있듯이 진짜 맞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죠. 뭐 잘하는 아이들이 뭐 이상한 도벽이 생긴다거나 뭐 이럴 때는. 쓰지 그렇게. 음. 폭력을 쓰지 않아도. 아 그렇죠. 출리적으로 할수 있는데. 그, 그렇죠. 아 옛날 그 우리 그옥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는 음, 음, 음. 아니 말부터. 뭐지? 법보다 주먹이고, 주먹 총칼이 먼저 가서 그냥 제압을 했잖아요. 해버렸잖아요. 에이. 우울한 그, 때였죠. 음. 그것과 마찬가지로 봐요. 아. 그냥 그렇게 순리적으로 뭔가 달래가면서 할수 있는데, 음. 그 시간이 답답한 거지. 음. 그게 과연 잘 될지 어쩔지 기다리기가 기, 힘드니까, 음. 일단 총칼로 무자백에 한번 해보고 음. 안 되면 어이 안 됐네 그때 얼마나 우리 군사 독재 정권 음. 시절에 음. 너무 많은 희생과 그렇죠. 압제에서 고생을 하고 했습니까? 음. 저는 그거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우리가 네. 선진국 이 문명의 진화가 되고 의식이 높아질수록 음. 그렇게 음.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음. 우리 몸을 다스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뭐, 소장님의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아, 수술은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다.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조금 더 깊이 예, 의논해 보시고, 네. 어, 그리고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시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음. 암도, 음. 수술해서 될 일은 아니거든요. 그냥 그 부위 암이 커진 것을 줄였다지 전체적으로 음. 암의 문제를 해결했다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아. 저도 뭐그 말씀에는 뭐 적극 네. 동감을 하는 바입니다. 음. 모든 음. 치료는 음. 정말 부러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러지 않은 바에는 네 그러지 않으면 정말 음. 그 우리 인체의 음. 그 자연 치유력 음. 그게 잠잘 때. 이루어지잖아요. 음. 그래서 잠을 잘 자기만 하면 음. 음. 우리 몸은 음. 자연스럽게 건강을 유지하는 항상성을 가진다. 맞아요, 맞아요. 잠을 잘 자기 음. 위해서는 숨을 잘 쉬어야 된다. 음, 음. 그러면 소장님, 네. 그 혀의 문제를 지금 오늘 계속 얘기를 네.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혀가 어, 커서 혹은 네, 혀가 두꺼워서 또, 나이가 들면서 혀가 더 많이 탄력이 없어지고 처지면서 음. 이러면서 생기는 그 기도를 좁게 해주는 이 혀의 문제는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혀를 뭐 이렇게 잠을 매달아 놓아야죠. 혀, 혀. 그 피어싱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고리를 네. 하나 달아요. 그리고 천장에다 딱 매달고. 야, <laughs> 그 자면은. 될 텐데. <laughs> 아니 그러면 이게 혀를 매달고 자면 입도 다 벌려져 있고 그럴 텐데 그러면 입이 다 마르고 그래서 아, 어, 외국에서 만든 게혀 네. 콘돔이라고 있어요. 지난번에 보여주셨던 거요. 네. 아 그걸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하고 자다 보면 그 그거잖아요. 이렇게 음압을 <laughs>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혀를 짜, 혀를 잡아주는 예, 잡아주는 음. 쫙 쪼그라들게 하는 그런 역할인데 자다 보면 그게 다 빠지지 뭐 그게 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잘안 쓰죠. 그러니까요. 그게 됐었을 거면 뭐 지금 뭐. 그렇겠죠. 대부분 어. 사람들이 다 고군사. 다 아, 그, 집에 하나씩 있을 거예요. 키도 그 만나씩 끼고. 그렇겠죠. <웃음> 그러면 <웃음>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까요? 어. 그러면. 그래서 키도를 음. 막는다. 음. 뒤로 처진다. 음. 그래, 그런데 혀가 어디 붙어 있어요? 아래 턱에. 기기요미 <목소리> 아, 이기요미 예, 예, <목소리> 그치. 음. 그래서 얘를 잡고 음. 이렇게 빼보는 거예요. 네. 자. 혀어 혀로 목구멍을 막아보세요. 그냥 이렇게 빼지 말고 그냥, 그러니까 침을 삼키듯이 다 이제 삼켜 막잖아요. 막 막아줘요 이렇게 쉽게. 그런데 아래턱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앞으로 내밀어서, 자 목구 이제 혀로 목구멍을 막으세요. 안 막아지는데요? <laughs> 안 막아져요? 예, 안 막아지네요. 네. 네. 바로 그거예요. 그렇구나. 그래서 근데 아래턱을 어. 어떤 위치에 놓느냐에 따라서 기도가 확보가 되냐안 되느냐. 근데 무식하게 또 앞으로 내밀니 좋다고 이렇게 내밀면 응. 턱관절이, 문제가 턱관절이 또 문제가 되죠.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맞는 위치가 있습니다. 렇군요1 m m 그큰 양입니다. 렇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0.12mm도, 어, 거기 불편한데요? 어, 거기는 괜찮은데요? 네. 라고 하는 정도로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한, 섬세한 작업인 네. 네. 그 위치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네, 네. 중요합니다. 네. 수면건강연구소에 오시면, 음, 음. 여러분들의 혀의 크기와 두께와 상태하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수면시 필요한 하악의 전진, 그 상태에 딱 받고. 맞춰서 기도를 확보해 줄수 그러니까 있도록 평상시처럼 음. 내가 숨 쉬는데 전혀 문제 가 없는 음. 기도만 확보해 주면 돼요. 음. 굳이 그거보다 더 이상 넓힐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 어. 네. 그래서 여러분 유지입니다. 네, 기도를 유지해서 이 평소에 이렇게 앉아서 말할 말할 때 처럼에 그 기도를 유지해 줄수 있는 방법. 네. 그것이 혀의 두께든 크게든 처짐이든 이거하고 아무 상관없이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코골이 무호흡의 두 번째, 어, 원인을 저희가 혀에 관해서 얘기를 해 봤는데요. 혀가 문제가 있다고 두껍다고 잘라낼 수도 없고, 길다고 잘라낼 수도 없고, 처졌다고 잡아 맬 수도 없는 이 혀. 어떻게 쓰면 좋을지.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저요 밑에 네 카페 어, 주소가 나와 있고요 또02512 0222 지긋지긋지지지 응 네네네 네. 네. 전화 주시면 저희 어, 예쁘고 친절한 홍 실장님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흡연보다 음. 훨씬 더 해롭고 음. 위험한 음. 코골이 엇 코골이 소리를 녹음해 봅시다. thank you